양정모 부회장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인사 한번 올리십시오. 예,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최고의 영예를 뽑는 저는 본 다음 회지에 책자에 내게 되겠습니다. 그 책자 내는 거를 늘 여러분 출전자분들이 막 약속도 안 지키고 이래서 회장께서 한 말씀 하고, 예, 넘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견주 요번에 이 세 마리 중에서 챔피언을 뽑는 건데, 그러니까 성견, 암조, 챔피언을 이 세 마리 중에서 뽑는데, 여기서 뽑힌 개는 그 우리 한국 진도견협회 표지, 뒷페이지나 앞페이지에 나가야 되는 겁니다. 동의하세요? 예, 동의하시냐고? 동의하세요? 예, 그러면 이제 여기 그 세 마리 중에서 챔피언은 어, 본협회 우리 수석 부회장이신 에, 양성모 부회장님께서 에, 심사위원들이 다 이렇게 셋이 똑같은 개들이 올려놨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은 우리 협회 그 부회장님께서 뽑으시니까 잘 지켜봐 주시고, 만약에 당선되고 뽑히면은 어, 힘찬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이크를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그 여기서 챔피언, 수조에서 챔피언 두 마리가 나오면은 서로 가위바위보해서 앞표지나 뒤표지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아시고. 어? 어, 그리고 유색견조도 어, 유색견조 일 등 먹은 그 챔피언계는 에, 속지에다가 삼십만 원짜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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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장, 그 암조, 수조, 아저 십이 개월 이상, 십이 개월 이하 그 표지에 나, 어, 속지에 나가는 겁니다. 삼십만 원짜리. 이제 그러면 내가 부회장한테 마이크를 돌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진돗개협회 부회장 양성모입니다. 아, 제가 지금 여러 가지로 봤는데, 예, 예, 한 바퀴만 더 돌려주세요.
저쪽으로 한 번만 돌려서
예, 예. 잠깐만요.
예, 예, 말씀드렸어.
예. 음. 한 바퀴만 돌려보세요. 한 바퀴만 돌려서.
아니, 아니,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한 바퀴, 운동장 한 바퀴만 돌려주세요. 예.
네, 됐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보니까 대한민국 최고의 명견답게 모두 훌륭합니다. 아, 견주님들의 사랑과 이제 정성이 보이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전부 다 챔피언계예요. 예, 챔피언인데 그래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니까, 예, 제가 아, 다 훌륭한데, 아, 예, 음, 예, 제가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선택해야 되니까 다 훌륭하지만, 예, 다 최고의 훌륭한 개입니다. 예, 제가 선택할 때는 백이십일 번, 예, 축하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명견이 탄생했습니다.
네, 다음은 수저가 있습니다.
송영훈 프로님이 하는
회장님. 네. 네, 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어, 챔피언 그룹 인증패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예.
챔피언패, 패를 받아가야 됩니다. 네, 제가 네, 오늘 끝까지 이렇게 참석하셔서 최고의 영예 자리에 올라와 있습니다. 에, 그러나 이, 이 중에서 한 마리를 최고의 대상으로 뽑기에 어느새 이철영 회장님께서 그래도 세 마리 중에 최고의 영예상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예, 이렇게 오신 세 분께 우리 박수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대단하십니다.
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성견 수조에서 발탁된 세 마리 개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에, 내내 조금 아쉬운 분도 있, 아쉬운 점도 있고 또 괜찮은 점도 있고, 근데 이제 내가 이 세 마리 중에서 챔피언을 뽑습니다. 에, 이 챔피언이 나가는 개는 아까도 그 암조에서 얘기했듯이 우리 그 한국진도견협회 책자 육십구 회 책자에 표지에 나가는 거를 동의하세요? 예, 동의해요? 동의하죠? 예, 그럼 내가 지금 뽑겠습니다. 먼저 어, 요 개 좀 한번 돌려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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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쪽으로 돌려보라고. 음, 한 바퀴 돌으라고. 예. 조금 빨리.
응? 보고 있으세요. 포장. 음. 또, 또, 포장. 좀 빨리. 자, 자세를 좀 잘 잡아보세요. 몇 번이야? 번호가 안 보여. 번호들을 잘 보여야지.
그
팔십 번. 어? 이거 몇 번이야? 가운데.
가질러 갔어요, 번호.
놔봐. 이 좀 다시 벌려봐. 내가 좀 할게요. 음, 그리고 앞에 문치, 옆에 소구치. 그렇죠. 그 다음에 입을 벌려봐야지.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아가리 벌려봐, 아가리.
치아 검사랑 혈방 검사를 했습니다, 회장님이.
네, 네, 네. <laughs>
얘는 표현이 좋은데 조금 약해요. 솔직히 말해서. 요 놈은, 요게 지금 몇 살 됐어요?
네 살 반, 네 살 반 좀 넘었을 거예요.
예? 음, 모질이 상당히 우수하고 여러 가지 표현도 괜찮고. 에 개들은 참 세 마리가 다 좋은데 어쩔 수 없이 뭐 운명이니까 가려야 돼요. 음.
요놈은 아주 주댕이 좀 깜슴해도 안색도 좋고 다 좋은데, 예, 내가 뽑는 거는 저 몇 번이야? 구십팔 번! 예, 여러분 박수로 저 환영해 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이거 상패, 상패를 받아야 돼요, 챔피언들.
축하드려요. 아, 축하드립니다.
에, 상패 가져 나오시고요.
아, 좋았어.
그 다음에 그 챔피언 그룹은 상장을 받아가시면 됩니다. 저기 챔피언 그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대상도 나오시고 암, 암컷 챔피언 그룹 두 마리도 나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주 개가 아주 멋져요.
상패를 먼저 가져와.
오늘 대상견이죠? 수조? 성견 수조죠? 예, 아까도 내가 봤을 때 아주 상당히 얘가 모질도 좋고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고개 좀 들어봐요. 시청자 여러분이 좀 보게. 아, 오늘 진짜 너 잘했다, 야. 아, 아주 멋져요. 멋집니다. 꼬리 따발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봉원씨. 예, 오늘 유, 이게 유미죠, 이름? 아, 유미가 그 저기서도 우승했죠, 작년에. 그 중앙에서도, 그죠?
예, 봄에.
주, 예, 중앙에서도 어, 챔피언이 됐고 한국진돗개협회에서 또 성견남자 챔피언이 됐어요. 아주 개가 멋지고요. 좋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룹이지, 그룹.